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13편 1절에서 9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86쪽 시편 113편 1절에서 9절까지 봉독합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로다. 해 돋는 데에서부터 해지는 데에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여호와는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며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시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이가 누구리요? 높은 곳에 앉으셨으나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피시고 가난한 자를 먼지 더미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세워 지도자들 곧 그의 백성의 지도자들과 함께 세우시며 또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를 집에 살게 하사 자녀들을 즐겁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시는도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은 새벽송을 불렀네요. 주님의 나신 그날을 기념하면서 제일 먼저 이 새벽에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이것이 참 감사하죠. 여기 있게 하시는 하나님, 그 은혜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도 이 성탄의 메아리가 울려나가기를 소원합니다. 당시에도 하나님의 그 독생자 예수를 찬양한 사람들은 소수였어요. 몰랐어요. 아예 그분이 메시아인지 몰랐거든요. 하늘에서 천사들이 찬양을 했고 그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가서 이야기하고 또 경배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동방박사를 불러서 예물을 드리게 하신 분도 여호와 하나님이시죠. 그런 와중에 이 땅에 구원이 임하게 된 것입니다. 하늘에는 평화여 땅에는 큰 기쁨이, 큰 감사가 이 땅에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모든 찬양은 거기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이 나에게 누구인가 그걸 자꾸만 고백하게 돼요. 하나님께 사랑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주가 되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생명이십니다. 이게 바로 찬양이죠. 그래서 오늘 시편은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마무리하고 있는데요. 오늘 시편 113편부터 마지막 150편까지는 찬양시입니다.
시편을 묵상하다 보면 시인의 마음이 누구를 향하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온전히 하나님께 의탁하고 온전히 신뢰하고 있는 시인들의 고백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바쁜 삶 속에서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살아간다는 것이 쉽지가 않죠. 그러니까 애를 써야 됩니다. 몸만 분주한 것이 아니라 생각도 마음도 분주해요. 분주한 그 자리에서 잠깐 멈추어 서서 이렇게 외쳐봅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여호와를 송축하라. 나의 영혼아 잠잠히 여호와를 송축하라. <clears throat> 바울은 이를 구체적으로 실생활에 적용했습니다. 고린도전서에 보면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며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바울은 성경을 통하여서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을 송축하라라고 하는 이 말씀의 구체적인 삶의 적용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라. 이것이 우리의 삶의 아주 기준이 되죠. 얼마나 복된 고백입니까? 일상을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새벽을 깨우면서 기도하는 것은 우리의 삶을 조정하는 겁니다. 가다듬고 분주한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내 마음과 내 삶 가운데 들어오시기를 환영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임재 경험을 합니다. 그래서 항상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는 것이 참 특별한 의미가 있어요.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마치는 삶이 되기 위한 것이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송축한다는 것은 큰 믿음이요, 큰 순종입니다. 상황을 가리지 않고 하나님을 송축하고 찬양한다는 건 기가 막힌 정말 역사예요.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여호와의 종들은 누구를 가리킬까요? 레위 지파, 제사장들 이런 사람을 가리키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호와를 주로 삼는 모든 사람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를 주로 삼는 모든 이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그래요. 근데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 하나님이 있는 사람은 이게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나를 부르사 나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신다.
그 목자들이 양을 이끌고 있다가 그 천사의 그 소리를 듣고 이게 무슨 왕의 행렬이 아니라 그냥 평범한 그 사람들을 불러서 메시아를 송축하게 하셨습니다. 오히려 당시에 왕이라고 하는 사람들, 유대 지도자들이라고 하는 사람은 오히려 이 메시아를 죽이려고 했죠. 헤롯 왕은 그렇게 나신 예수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소식을 듣고 그가 문득 들은 건 두려움이었고, 그래서 이를 없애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던 것이죠. 그런데 저와 여러분은 이 고요한 이때에 새벽을 깨우고 제일 먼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은혜 가운데 거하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그냥 부른 찬양이 아니라 정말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송축하고 우리의 마음과 삶과 가정 위에 영접하는 귀한 시간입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을 즐겁게 찬양할 건데 너희도 나와 함께 여호와를 같이 찬양할래? 하면서 여호와의 종들을 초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종은 하나님을 주로 인정한 사람들이죠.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들은 예물을 드립니다. 그 예물은 다른 것이 아니라 순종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면서도 순종함이 없다. 그건 하나님을 인정하는 게 아니죠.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안다면 그 말씀 앞에 무릎을 꿇는 건 당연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안다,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건 항상 순종으로 증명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찔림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삶의 길이 되어서 조정하고 인도하여 주시니까 그 인도함의 길이 너무나 기쁘죠. 그래서 순종은 그 자체로 노래의 가사가 되고 순종은 그 자체로 찬양이 됩니다. 하나님은 어떤 제사보다도 순종을 원하시며 하나님은 어떤 찬양보다도 순종을 원하십니다. 그래서 순종이 없는 예배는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십니다. 순종이 있는 예배, 그 예배를 하나님은 기뻐 받으시죠. 순종한다는 것은 잘 길들여진 영혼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가해서 다른 이름을 하나 주셨죠. 그를 부를 때 예칭을 하나 주셨어요. 그 예칭이 바로 온유한 자라는 이름이었습니다. 이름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모세를 온유한 자로 여겼습니다. 그러나 사실 모세는 온유하지 않았죠. 정말 야생마와 같이 힘이 세고 팔딱팔딱 뛰면서 뭔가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왕궁에서 교육을 받고 자신의 민족의 비참함을 보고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고 하면서 내가 뭐라도 해야 되겠다고 뛰쳐나가서 자신의 민족이 애굽 사람으로부터 핍박받는 것을 보고 간섭했다가 그만 살인하고 도망치는 인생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가 야생마와 같을 때에는 정말 뭔가 힘이 있을 때는 사용하지 않다가 그를 광야로 내쫓아 보내고 무려 40년 동안이라 아무런 꿈도 없이 아무런 소망도 없이 그런 기백도 다 사라진 채 80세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 부르셨으니 하나님의 안목으로 볼 때는 이제 길들여졌구나 하는 마음이 들었던 것이죠. 그때 모세를 불렀을 때 모세는 못한다고 했어요. 제가요? 어떻게 해요? 전에는 시키지도 않았는데 혼자 나서서 자원하여 하더니만 지금은 불렀더니 이제는 못한다고 이야기해요. 나는 그런 존재가 못됩니다. 그때 하나님은 흡족했죠. 이젠 이놈이, 이 녀석이 이게 준비가 됐구나. 이 정도 돼야 하나님께 순종하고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때부터 모세는 줄곧 하나님을 만나고 더 다듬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이 땅에 어떤 사람보다도 길들여진 사람이 바로 모세다 하는 마음으로 온유한 자다라는 말씀을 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려면 주님이 하신 일과 하나님에 대한 깊은 묵상이 필요합니다. 거기서 묵상을 하다 보면 저절로 찬양이 일어납니다. 감동이 일어나죠. 찬양의 가사는 모두 하나님과 관련돼 있죠. 하나님과 관련된 신앙 고백입니다. 그래서 찬양을 부르다 보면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음을 느끼게 돼요. 하나님을 떠난 내 마음이 찬양을 하다 보면 다시 돌아오는 것을 느끼게 되죠. 하나님을 찬양하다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것에 큰 기쁨과 소망을 둡니다. 맞아요, 주님. 맞아요. 하나님은 내가 노래를 하면서도 찬양을 하면서도 속으로 계속 아멘이라고 하는 추임새를 넣어요. 찬양을 부르면서 아멘, 그래요, 맞아요, 하나님. 이 송축하는 이 모습을 하나님은 너무 기뻐하시죠. 하나님은 모든 면에서 가장 위대하고 특별하십니다. 그래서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우리에게 임하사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게 바로 크리스마스예요. 가장 거룩하신 분이 가장 부정한 우리와 내려오셔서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관심이 참 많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피시는 것은 우리를 지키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복을 주시기를 원하며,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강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아니, 그냥 부탁도 하지 않았는데 하나님이 먼저 이렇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런 은혜를 얻을 수 있게 된 것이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그 넓이와 그 깊이를 측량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찬양의 노래가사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은 말로 다 형용할 수 없습니다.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로 삼아도 다 기록할 수 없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어쩌면 상상도 못하겠어요. 어떻게 이렇게 고백을 할까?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우리가 높아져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죠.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거룩해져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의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스스로 낮아지셔서 우리와 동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7절에 보면 가난한 자를 먼지더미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세워, 9절은 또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를 집에 살게 하사 자녀들을 즐겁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시는도다. 할렐루야. 이렇게 이 세상에 소외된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 누구도 만나지 않고 누구도 소망을 주지 않는 이 사람들에게 찾아오셔서 그들과 함께 하시겠다는 겁니다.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가난에서 벗어날 수 없는 사람들, 도시의 변두리의 그 쓰레기 더미에서 먹을 것을 찾고 생활용품을 찾는 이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도움이 없다면 소망이 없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들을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먼지더미에서, 쓰레기더미에서 일으켜 세우십니다. 정말 놀라워요. 저와 여러분도 영적으로 이런 상태에 놓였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그 티끌과 같은 우리를 끄집어내서 이 자리에 세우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 저 영혼에게도 필요하다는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정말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데, 하나님을 영접해야 되는데, 이렇게 살다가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을 믿고 주님의 자녀로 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권면도 하고 또 돕기도 하고 그렇죠.
이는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 이 보잘것없는 자신의 공로와 사랑을 발견할 때만 가능한 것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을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특별한 은혜를 받으면 받을수록 고백하는 것이 나는 무익한 종이에요. 아, 보니까 하나님이 하셨네. 이거 보니까 하나님이 하신 역사네. 내 마음을 여기까지 이끄신 분도 하나님이셨네. 이런 생각이 드니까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뭔가 일을 하고도 나는 할 것을 한 것뿐입니다라고 하는 겸손이 엎드러지게 됩니다. 정말 믿음이 성숙하면 성숙할수록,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고백하는 것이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해요. 아니, 나보다 훨씬 더 힘이 있고, 나보다 훨씬 더 믿음이 있고, 나보다 훨씬 더 은사가 많은데 하나님을 훨씬 더 많이 의지해요. 그냥 조금만 뭐 있으면 막 예민하게 반응하고, 하나님, 나는 하나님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근데 별 할 수도 없으면서도 그 조금 가지고 있는 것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죠. 심령의 가난이 필요합니다. 심령의 부패를 발견할 때는 영원한 생명을 얻는 축복을 받습니다. 내가 정말 부패한 자로다. 나는 하나님이 없는 자로다. 라고 하면 이런 새 생명의 은총을 받게 되죠. 그래서 물질적 가난이 아니라 육체적 더러움을 <laughs> 어제부터 컨디션이 좀 더 안 좋아지게 됐어요. 네. 그래도 잠은 잘 잤습니다. 어찌나 은혜인지요. 네. 임신하지 못하는 여인을 집에서 살게 한다는 것은 당시로서는 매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특히 고대 근동에서 이스라엘에서 아이를 낳는 것은 정말 여성들에게 가장 영광스러운 일이었지만 여인이 아이를 낳지 못한다면 이는 큰 수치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런 여인의 삶에 큰 반전을 이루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실제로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는 90세가 되어서 아이를 낳았죠. 낳을 수 없는 시기에 없는 형편에서 아이를 출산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삭의 아내 리브가도 마찬가지예요. 결혼한 지 40년 만에 쌍둥이를 낳았습니다. 또 하나 한나도 역시 마찬가지였죠. 그 얼마나 힘들었는지 하나님께 서원 기도를 드리고 사무엘을 낳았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어떤 형편에 있든지 하나님께서는 바랄 수 없는 중에, 도대체 불가능한 중에 소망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이죠. 놀라워요, 정말. 이 소망을 갖는다는 건 의지로 되는 거 아닌 것 같아요. 많이 가지고 있고 힘도 있는데 절망에 빠질 때도 있죠. 우울에 빠질 수도 있고, 가진 거 하나 없는데 소망이 넘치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 내 안에 하나님이 살면, 내가 무엇을 의지하고 있는가? 하나님이 살면. 이게 샘솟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요. 정말 나이가 들고 신앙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더 연약해지네요. 더 두려워지네요. 그래서 오히려 감사하다. 내가 연약하니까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하는구나. 이제야 영적으로 철들게 하셔서 나는 아무것도 아닌 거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알게 하시는구나. 이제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이 필요하구나. 우리의 가정 위에도 이 은총이 충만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교회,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 이 메리 크리스마스의 의미가 진정으로 심겨지는 그런 삶 될 수 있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정말 섬세하게 구석구석을 보고 계시는군요. 누가 얼마나 힘들어하는지도 다 알고 있군요. 어떤 누가 너무 부정하고 큰 악을 행하는지도 다 알고 계십니다. 웬일입니까? 하나님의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못되게 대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참을 수 없는 분노를 일으키는 것이죠. 그런데 누구 탓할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보면 내가 내 자신도 사랑하지 못합니다. 내가 내 자신을 막 정죄하기도 하고 내가 내 자신을 아주 못마땅하다면서 불평하기도 합니다. 주의 아버지 하나님, 이런 연약한 존재를 위해서 이 땅에 당신의 독생자 예수를 보내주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의 빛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빛이 우리 가운데 심겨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 위에 심겨지기를 소망합니다. 이 나라 이민족과 각 가정마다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기쁨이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바 아버지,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실족한 영혼들 다시금 예수님의 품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상한 마음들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고, 상한 육체, 어려움 당한 가족 위에도 소생케 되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를 잃는 슬픔이 얼마나 크나요? 병중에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어머니가 있고, 그 어머니가 또 자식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생명이 되사 각 가정마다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메리 크리스마스에, 이 성탄절에 아버지, 그곳 가운데도 그 병상 위에도 함께하여 주시고 각 가정의 삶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드리는 성탄 감사 예배가 하나님께 정말 감사를 드리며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